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인천시 신흥동에 위치하고 있는 어, 단지형은 아니지만 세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대수가 삼백 세대가 넘어요. 저번에 어, 전에 올렸을 때 뒷동을 올렸는데 이 앞동이 오픈을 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지금 테라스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현장 주변을 설명드리면 제 눈앞에 바로 이마트가 보이고요. 이마트 바로 지나면은 신포역이 있습니다. 신포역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배치가 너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현장 주변에는 도로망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바로 옆에 제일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제이 외곽순환도, 이렇게 도로망이 완벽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생활권도 나쁘지 않고요. 더 좋은 건 지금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오션뷰를 볼 수 있습니다. 해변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완벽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현장 이제 들어가서 볼 건데 가성비도 좋고요. 그리고 실입주금 좀 모자르신 분들 이 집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굉장히 좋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잘 돼 있다는 거 이렇게 하시고 이제 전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출발합니다. 지금 보시면 전실로 왔습니다. 전실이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여기 신발장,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 여기 전실도 넉넉해요. 그리고 중문 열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이 공간도 버리지 않았어요, 사장님이. 이렇게 네모나게 하는 것도 좋은데 이 모퉁이까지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선반 대용으로, 아, 선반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공간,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이 어마무시하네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샤워하는 공간도 부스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이쪽 젠다이 선반이라든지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비데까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완벽해요. 사이즈도 넓고, 이제 뒤로 돌아서 옆 공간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 지금 보시면 여기가 어, 지금 더블 침대예요. 더블 침대. 퀸 사이즈보다 큰 더블 침대 있고요. 여기에다 책상 있고, 그리고 발 밑에는 이렇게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의 첫 번째 방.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 건데, 이 집은 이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템바보드 마무리가 잘 돼 있고, 이제 두 번째 방 가볼게요. 어, 이 방이 아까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은 작은 것 같아요. 아주 약간 침대하고 책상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 공간이요. 이 집은 조금 틈새를 공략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열면 팬트리 공간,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세탁기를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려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뭐 또 필요한 거 놓으시면 되고, 이 선반, 어, 세탁용품 이쪽에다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팬트리 공간으로 만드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주방하고 거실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우선 방부터 다 보여드린 다음에 이제 주방 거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방으로 왔어요. 안방 딱 봤을 때 조금 아담하다 느끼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담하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침대 큰 거 놓고 앞에 티비 놓으시면 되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제가 왜 작다고 안 한지는 알 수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죠. 이쪽 공간에 이렇게 두 칸의 선반, 접어서 놓는 티라든지 바지 같은 거 놓으시면 되고, 이쪽으로 와서 보면 외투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아주 넓습니다. 넓게 잘 돼 있어요. 수납 공간도 잘 돼 있고, 그냥 붙박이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로 따지면 한 열 자 반에서 열한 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파우더룸 있고, 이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딱 안방 욕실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잘 돼 있고 작진 않아요. 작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에어컨 설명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에어컨 있고요. 이쪽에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좋은 게 보일러가 여기 있잖아요. 보일러를 이제 완벽하게 막을 수 있게 방화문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밑에 어느 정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이제 이렇게 선반 놓고 다용도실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주방이 이쪽 붙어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김치냉장고 자리, 이쪽으로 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드리면 여기는 냉장고 자리죠. 냉장고 자리 잘 나와져 있고요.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 지금 여기 기역자 상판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지금 이 가스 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사항에 들어갔어요. 어떤 분들은 하이라이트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가스 좋아하니까 여기는 좋게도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두 개 중에 하나 고르실 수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게 여기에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 식탁 자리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일반 의자 놓고 식사하는데, 여기는 사 인용보다 조금 더 큰 식탁이라고 보시면 되고, 등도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돌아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어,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보세요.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아주 구성이 잘 갖춰져 있어요. 지금 소파 자리는 한 사 인용 소파 들어갈 것 같고요. 앞에 어, 티비는 한 칠십오 인치 이상 들어가도 눈이 아프진 않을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전열 교환기 그리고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여기는 좋은 게 샤시를 굉장히 좋은 걸 쓰셨어요. 지금 엘지 하우시스인데 엘엑스로 바뀌었죠. 엘엑스 지인 샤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이 샤시 옆으로 지금 공기청정기 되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다 드리는 겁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삼 층부터 마지막 층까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층만의 공간, 테라스 공간 가볼게요. 자, 왔습니다. 지금 테라스 공간이에요. 테라스는 한 열다섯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만약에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테라스 이용하시면 되고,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신 분들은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 이제 마무리 해드리면, 이 현장은 주변 상권, 이마트도 바로 옆에 있고요. 뭐 재래시장도 바로 옆에 있고요. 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전철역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 현장은 대규모 현장이에요. 삼백 세대가 넘습니다. 주차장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